아니, 그럼 첫 집이 어디예요?
네.
첫 신혼집 아예? 같이 산 곳?
첫 신혼집이요?
네.
중계동 쪽에 주공 아파트요.
월세로?
아니요, 그때 매매했어요. 십구 년도에.
아, 그러면은 결혼하고 신혼집 자체가 매매예요?
네, 그냥 아예 샀어요.
어.
그때 그냥 가지고 있는 오천만 원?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바로 집을 살 생각을 했지?
근데 그때, 아, 그때 집 살 때도 많은 반발들이 있었어요, 주변에서.
음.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 뭐 복귀를 해보면은 그때가 분위기가 안 좋을 때였대요.
음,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그때 분위기 좋고 말고를 떠나서 집이 생필품이잖아요. 집이 있어야지 같이 살잖아요. 근데 그거에 뭐 고민의 여지가 없었어요.
어.
그때 이십일 평짜리를 한 사억쯤에 샀거든요.
음. 아파트 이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중계주공 팔 단지.
이십일 평, 이건 단일 평수네.
네.
중계주공 팔 단지를 십구 년 결혼 전에 신혼집으로 그때 얼마에 사셨어요?
사억에 샀어요. 사억 천인가? 그때 신고가였어요. 신고가였고 산 이후로도 막 삼억 팔천 이렇게 거래되고 해서 남편이랑 망했다. 네.
이십 대 부부가 어떻게 결혼하기 전에 서울의 일반 매매 아파트를,
아, 이게 어려운 건가요? 원래는?
이 행위가 어렵다는 게 아니라 집에서 해준 것도 아니고 뭐 어렸을 때 살면서 막 그런 서름을 많이 그런 게 있었나?
네. 그냥 어머니가 항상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살집 하나는 있어야 된다.
이십일 평을 사셔서 한 이십팔 년 정도 된 아파트를 사억 천에 신고가를 이제 찍고 사셨는데,
저게 정말 무섭게 오르더라고요.
그쵸.
미친 듯이.
지금 그래프 보면은 딱 기가 막힌 타이밍이야. <laughs> 사억에 사가지고 칠억에 팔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여기 이 년 실거주를 하셨을 거고, 그럼 비과세잖아요. 그리고 이걸 지금 갈아타기를 또 하셨네요.
네. 그렇죠.
이 년 만에 삼억 차익을 냈잖아요.
그것도 원래 육억 구천에 내놨었는데 매수자가 몰리면서 천만 원 더 주시는 분한테 팔겠다 해서 칠억에 팔.
음, 음. 작년 칠월 제일 핫할 때네.
네. 그때 한창 그 부동산 유튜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어,
거의 그냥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상식적인 거잖아요. 필요하면 사는 거잖아요.
그죠?
빌리지 않잖아요. 신발이 필요하면 신발 빌려서 신지 않잖아요. 상식적으로 결혼해야 되는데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각자 부모님 고생하셨다.
음.
그리고 노후도 각자 준비하셔야 되는데 너랑 나랑 어떻게 잘 사보자 해서 산 거지.
음.
근데 모든 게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쉬운데 자꾸 뭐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꼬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집도 필요하면 사는 건데 자꾸 빌리려고 하고.
음. 음. <laughs> 어.
이게 상식적으로 모든 생필품 그냥 사잖아요.
어.
이거 빌려 입지 않잖아요.
어, 어,
빌리는 건 뭐 가끔 한 번의 이벤트 뭐 웨딩드레스나 이런 걸 빌리지.
어.
평생 가서 맨날 가서 들어가서 사는 집이면 사야죠.
<laughs> 그치.
네, 상식적으로.
어, 어.
네.
그치.
간단하게 생각해야 된다.
어.
이렇게 뭔가 문제가 어려 보일 때는 그냥 상식적으로 표- 접근하는 게 제일 편하다고 생각해요.
어. 아, 그치. 예. 그치. 말문이 막히네요. <laughs>
<laughs> 아, 좀 아, 정말요?
음, 아, 절대적으로 맞는 얘기지.
왜요?
내 집이고 필수재를 왜 자꾸 빌렸어? 그걸 평생.
그쵸. 제일 많이 지내는 곳인데 왜 빌려요? 아, 근데 빌릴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 그런 사정도 있죠. 근데 솔직히 냉정히 얘기하면 집이라는 건 내가 사려고 마음먹으면 살 수 있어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내 눈높이를 낮춰서, 그쵸?
그쵸. 낮춰서 사실 그게 수준인 걸 어떡하겠어요.
음.
그냥 수준에 맞는 걸 사야겠죠.
그러니까 그 작은 거부터 사, 산 거잖아요, 그죠?
근데 더 좋은 집에 왜 안 살고 싶겠어요? 돈이 없으니까.
그치.
그냥 수준에 맞는 거 사서 그냥 사는 거죠. 살아야 되니까.
그치. 또 예를 들어 더 좋은 뭐 새 아파트나 전세 대출 받아서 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수준에 안 맞는 거죠. 분수에 맞, 맞게 살아야죠. 처음에는. 자꾸 자기 그릇이 적은데 많은 걸 담다 보면 부작용이 나겠죠.
어.
그냥, 네.
맞아요. 사실 지극히 상식적인 건데 보통의 사람들한테는 쉽지가 않아서 무섭고, 이거 대출 받았을 거잖아요. 양가 부모님께 지원받은 상황이 아니면 이거 거의 영끌일 건데 자금 계획을 어떻게 세우신 거죠?
네. 그때는 이억 오천오백이 보금자리론이었고요.
네.
남편 신용이었어요. 전부 나머지 차익은. 시드는 오천이었죠.
결국 시드는 오천으로 지금 산 거예요.
네. 그래서 남편이랑 맨날 얘기하는 게 오천을 넣어서 삼억을 벌었으니 이거는 거의 육백 퍼센트에 그랬다.
네.
근데 이건 우리가 잘한 게 아니고 장이 좋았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럼 갈아타기를 하신 건데 그 다음엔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그럼 미리 갈아탈 집을 사신 거예요?
저는 이제 그거를 팔면서 일월에 내놓음과 동시에 갈아탈 집을 많이 알아보러 다녔어요.
네.
저 혼자서도 알아보러 다니고 남편이랑 다닐 때도 있는데 결국엔 제가 알아본 집으로 하게 되었어요.
음.
집을 판 날 되게 극적이었거든요. 팔고 사는 게 거의 동시에 진행이 되고 그냥 그 현금을 제가 들고 있는 것 자체가 손해라고 느꼈어요.
어.
빨리 이거를 팔아서 다른 자산으로 바꿔놔야지 현금은 하루라도 들고 있지 말자라고 생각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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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디로 이사 갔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 관악구에 있는 관악
중계동에서 그럼 관악구로 내려간 거예요?
네, 왜냐면 저는 항상 북부에서만 살았어서 항상 이 북부를 탈출해야 된다 생각했어요. 강의 이남 쪽으로 한번 가보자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알아볼 때도 그 밑으로만 알아봤어요. 구 호선이나 이 호선이랑 좀 멀어도 그쪽.
강남을 가겠다.
네.
강을 건너겠다. 아, 진짜 야망이 있구나. 공무원이시고 이제 삼십 대 초반 여성분이고 하셔서 막 아니네요. 약간 투자자의 피가 흐르는데.
공무원들, 공무원들도 다 부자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 많으세요. 아닌 분들도 많지만.
그럼 원래 유년 시절을 이쪽에서 보내신 거예요? 노도강 쪽에서?
네, 친정은 도봉이고 그렇지만 반드시 탈출해야 된다 언젠가는. 근데 요즘에 좀 안 좋잖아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불안하긴 한데 제일 신축에 갭 투자를 했어요. 바로 전세 끼고 전세를 정말 최고가로 봤었거든요.
이건 얼마에 사신 거예요?
이거 십일억 구천에 샀어요.
대단하다.
그래서 남편
사억에 산 아파트 칠억에 팔고 약 십이억짜리로 갈아타기를 했네요.
네, 그때는 제가 하락장을 안 겪어봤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하락장이나 이런 보합 이런 분위기. 그래서 이 뭔가 시가총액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늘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했어요. 전세가 아무리 세게 껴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덩어리 크게 늘려놓으면 한 번 굴러가면 이게 얼마냐.
그치, 그치. 그럼 이거를 전세를 얼마 끼신 거예요?
팔억 사천이요.
아, 전세도 되게 잘 맞췄네. 그러면 실투금이 사억대인가?
네. 그리고
그럼 차익 난 거에다가 또 땡겼나요, 그러면?
아니요.
그냥 그 돈 그대로?
네. 그리고 그 삼억을 벌었지만 오천이 더 있었고 거기서 저희가 또 뭐 열심히 모았죠.
네. 아, 어,
신혼여행도 안 갔거든요. 정말 그 집에 몰빵하고.
그럼 실투가 사억이 좀 안 되네요. 그럼 이건 갭 투자로 간 거고.
네.
그럼 지금 사시는 곳은 다른 곳이네요?
지금은 조금 살고 있어요.
관악구는 갭 투자인 거고 노원에 실거주하고 계신데, 물론 투자가 계획대로 꼭 되진 않더라고요.
네.
근데 플랜 세우신 건 있으세요?
지금은 솔직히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음, 음.
불안한 상태라서 좀 잘 버텨보자. 세금 같은 거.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극단적인 절약을 하자.
그러니까 절약을 되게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 벌이가 너무 작으니까 초봉이 처음에 급여 받았을 때가 백육십이었나? 그랬어요. 십구 년도 당시에. 근데 그거 말고도 수당 같은 걸 챙겨주잖아요.
음, 음,
출장비, 명절 휴가비 이런 것 좀 모아놔가지고 그거 쓰고 본봉 그냥 다 모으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절약 노하우가 있으세요? 노하우는 사실 안 쓰는 거잖아.
맞아요.
그죠?
그냥 안 쓰면 되고 신용카드 없애고.
저도 예전에는 돈 진짜 안 썼어가지고 돈 모을 땐 방법이 없잖아요.
응. 맞아요. 없어요. 방법이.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멘탈 잡는 건데 그거는 어떻게 버티세요?
어떤 멘탈이요? 제가 너무 지질이 공상 같아 보일 때요?
힘들잖아 이게. 왜냐면 뭔가 본능을 누르는 거잖아요.
네. 아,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 집을 사는 경험을 하면은 무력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그 전에는 저도 좀 많이 쓰고 했는데 몇 억짜리 집 사고 그런 거래하고 했는데 가방, 신발 이런 거 사는 게 뭐 의미 있나 싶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자연세를 많이 줄이기도 했고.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리고 네.
그러니까 글로 푼 거죠. 더 비싼 걸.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살 거면 확- 확실하게 사지.
어, 그러니까 산 거지. 예, 그지.
제일 필요한 거 제일 비싼 거 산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짜잘짜잘한 그런 거는 맞아.
어, 맞아요. 그리고 특성상 모으면서 보람을 느끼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쓰면서 푸는 성격은 아니고.